잠깐 기다려봐.
얼마나 기다릴까?
조금만 기다려봐.
조금만. 그러면 아빠가 다섯 가지 셀까? 응?
기다려봐.
열이나 셀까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잘 잤어?
아, 잘 잤다.
우리 어디 갈까요?
수영장 먹고 밥, 수영장 밥 먹고 수영장 가요.
수영장 밥을 먹고 수영장 가요?
응. <laughs>
<laughs> 출발 한번 해줘.
출발 수영장, 수영장 밥 먹고 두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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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깜짝 놀래.
시안이 혼자 쓸 수 있어?
응, 바쁘세요?
밥 먹으러 갈 때는 마스크 쓰는 거지?
하나, 둘,
와, 잘했다. 출발.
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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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떡. 이거 떡인데?
떡이야?
어.
먹어봐, 그러면.
음, 음, 음. 먹어봐. 진짜로 맛있어.
아,
한번 먹어봐.
아,
한번 먹어봐.
아,
한번 먹어봐.
아.
떡 다 먹었다, 시안이가. 아, 배불러. 시안이 혼자 다 먹었어.
아빠는 왜 안 줬어?
네. 자, 한 개 더 남았다.
남았어?
암,
어!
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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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암.
왜 시안이가 다 먹는 거야? <laughs>
이제 한 개만 먹어.
응?
맛있죠? 이건 맛있죠? 암, 암, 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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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냠.
야!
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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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암. 다 먹었다.
맛있게 먹어요. 옳지?
우리 수영장 갈까요?
네!
시안이 준비 다 됐어요?
네!
수영복 무슨 색깔 입었어요?
하얀색이요!
와, 우리 수영장 가자.
가자!
<laughs> 아이고 아이고. <laughs> 출발! 일어서야지 이제 그러면. <laughs> 뭐해? <laughs> 수영장으로 출발. 이제 아빠 손잡고 자 가자.
수영장 이안 줄로 비 달성다. 하나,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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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, 둘.
다리도, 목도 돌리고, 목도 돌리고, 목도, 목 돌려, 목 돌려. 반대쪽, 반대로, 반대쪽으로 돌리고, 어깨도 돌리고, 허리도 돌리고, 허리도 돌리고. 옳지. 됐어. 시안이 됐어. 이거 뒤로 돌리고. 짜잔. 보여줘. 카메라 보여줘. 시안이 입었어요.
시안이 울었어요. 왜 바닷속에 들어왔니?
상어 잡으러 왔다. 상어 잡아라. 아야, 아야,
음,
아야. 먹지 마.
음.
아빠 손 먹지 마. <laughs>
아, 아빠. 받아라. 이야.
잘난 척하기는.
뭐야?
해.
책? 응.
얼굴에 붙여.
우와, 잘했다. 그치?
응.
요거는? 여긴가?
얼굴에 붙여.
검. 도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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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박.
내가, 내가, 내가 엄마할래.
어이?
이거는 엄마야.
얘는 누구야, 그러면?
얘는, 어, 아기.
아기? 도박, 도박. 물 마시러 갈 거야, 나는.
나도 물 마셔야겠다.
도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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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박. 와, 엉망이 됐잖아. <laughs> 어떡해.
혼자 잤지.
누가 정리할 거야?
내가 정리할게.
<laughs> 왜 엉망이 돼버린 거야?
안 정리할래.
어이, 어떡해.
우리 왜?
빨리 정리해줘.
왜?
안녕.
안녕.